예, 자꾸 이게 에, 동영상이 끊겨서 너무 여러분들에게 죄송합니다. 자, 에, 이 에, 자연의 은총을 파견한다. 이게 이제 토마스 아퀴나스 사상인데 제가 이제 시간이 되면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결국 에, 백 퍼센트 하나님의 은총보다는 어떤 인간의 의지, 노력이 에, 하나님의 그런 에, 그 에, 은혜 영역을 이제 완성해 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구원론에 있어서도 좀 더 인간의 의지가 들어가는 거겠죠. 자, 다시 이제, 이제 우리가 강의한 본문으로 이제 들어오겠습니다. 에, 본문에 들어와서 우리가 토마스 아퀴나스 지금 하면서 이제 그 얘기를 한 거죠. 에, 찰스 핫지는 이제 프린스턴 신학조에 이제서 조직 신학을 강의한 그런 이제 Reformed 장로교 신학자죠. 프린스턴 신학조. 에, 시간이 되는지 모르겠네요. 예. 예, 프린스턴 신학조는 천팔백십이 년에 이제 창립이 됐죠. 그래서 에, 그 미국 뉴저지에 있습니다. 에, 뉴저지에 있는 신학조인데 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서 보시면 조금 멀리 나와요. 그래서 장로교 어, 목회자 교육 기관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천구백이십구 년에 이제 분열이 돼가지고 에, 신학조 차이로 웨스트민스터 신학조가 이제 또 이렇게 에, 생기게 되었습니다. 자, 다시 이제 에, 찰스 핫지 이야기를 하게 되면, 찰스 핫지는 에, 신학이라는 것은 성경의 사실 그 자체 안에, 그러니까 성경 사실 그 자체를 가지고 그 안에 있는 것들을 가지고 신학적인 원리와 일반적인 진리를 이제 이렇게 적절하게 배열하고 설명해서 만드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두, 이제 어, 칼 바르트라고 있습니다. 현대 신학자로서 가장 또 유명하고 또 그 기독론에 있어서 큰 발전을 준 사람이죠. 칼 바르트. 그래서 이 칼 바르트가 아까 제가 여러분한테 보내드린 요 책, 요 책에서 처음에 나오는 책에서 이제 신학이라는 것이 뭐냐? 신학이라는 것은 바로 이제 교회를 위한 학문인데, 교의학, 조직신학이라는 것은 신학적인 그런 하나의 훈련이고, 또 어, 교회는 하나님에 대해서 어, 교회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하는 것을 것처럼 하나님에 대해서 고백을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자, 이 어, 내용 속에서 신학이라는 것은 바로 하나의 어, 행동, 액션이다. 아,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을 말하고 교회를 위해서 하는 액션이다. 자, 이렇게 신학은 교회가 선포하는 것을 연구하고 또 선포, 그 선포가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된 적절한 선포인지를 검토하는 것이다. 그래서 그것이 바로 교회의 과제다. 근데 모든 학문들은 궁극적으로 신학이 되어야 한다. 이렇게 이제 말을 했습니다. 팔 번을 보면 여러분들이 뒤에 이제 이 에, footnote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footnote에서 이렇게 에, 자, 여기서 에, 따온 거, 요것들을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에, 칼 바르트는 이제 우리가 신정통주의라고 부릅니다. 에, 정통으로 보기는 조금 에, 아쉬움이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신정통이라고 부르는데, 에, 계시라든지 또 부활이라든지 그런 면에서 조금 바르트가 정통교회와 다르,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신정통주의라고 부르고요. 폴 틸리라는 그런 신학자가 있는데, 폴 틸리는 어, 어, 현대 조직신학자죠. 상당히 철학을 이용해서 조직신학을 쓰신 분인데, 신학이라는 것은 기독교 믿음의 내용들을 조직적으로 해석한 것이다. 그래서 그에게는 조직신학이, 예, 조직신학의 고향이 바로 신학이라는, 교회라는 거죠. 그래서 어, 교회는, 예, 교회는 하나의 홈이라는 거죠. 예, 그래서 조직신학, 어떻게 보면 이제 신학의 고향이 교회라는 거죠. 예, 그러나 아, 신학을 성경으로부터 아, 해방시킨 슈라이어마허와 비슷한 거죠. 자, 이제 존 맥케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에, 존 맥케리라는 그런 학자가 있는데, 이 존 맥케리는 신학이란, 에, 신학이란 종교적인 믿음의 참여와 반성을 통해서 어, 분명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언어를 가지고 아, 믿음의 내용을 표현하는 그런 시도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존 맥케리, 존 맥케리는 우리가 아는 대로 그 유명한 하이데거의 책을 번역하신 분이죠. 그래서 그 아, 책, 책 하이데거의 존재와 시간이라는 책을 번역하신 분이 이제 존 맥케리인데, 아, 그러니까 믿음의 에, 내용을 표현하는 시도가 바로 신학이다. 에, 믿음의 내용을 표현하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그럴듯한데 상당히 이제 실존주의적이죠. 그래서 그의 정의는 말씀, 즉 계시 중심보다는 계시 중심보다는 일반 종교 영역 속에서 신학 연구의 범위를 좀 확장한 그런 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학을 믿음이라는, 아, 신학이나 믿음이라는 인간의 그런 주관적인 도구로 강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에, 실존주의적인 인간적인 자기 어떤 에, 그런 신앙적 도구, 그게 바로 신학이라는 거죠. 그래서 에, 칼 라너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칼 라너는 이제 현대 에, 로마 카톨릭의 아주 최고의 신학자죠. 네, 토마스 아퀴나스는 중세 시대 때 에, 카톨릭 신학을 형성하고 만든 분이라면은 칼 라너는 현대 로마 카톨릭 신학을 완성한 사람이죠. 예, 칼 라너가 아주 유명한 말을 했죠. 에, 그, 에, 무명의 그리스도인이라는 그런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자, 그 칼 라너는 신학이란 믿음의 학문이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아주 그럴듯하지만 믿음의 학문이다. 좀 더 실존주의적인 표현입니다. 이 속에 숨어 있는데, 맥콰이리도 마찬가지고, 그것은 믿음 안에서 받아들이고 또 붙잡은 신적 계시를 의식적이며 방법론적으로 설명하고 해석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제 칼 라너도 아 이제 그런 어떤 그 해석하는 행위, 해석하는 행위에 있어서 좀 더 강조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칼 라너는 하이데거라든지 그런 실존주의 철학을 이제 많이 응용해서 토마스 아퀴나스 신학을 재해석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그 위키피디아에 보시면 칼 라너나 존 맥케리, 이런 또 카프만, 또 폴 틸리, 또 칼 바르트 이런 사람들이 다 있으니까 에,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아, 이제 신학은 에, 특별 계시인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삼위일체 하나님과 인간을 포함한 모든 피조물 관계성에서 일어나는 것을 해석적으로 다루는 학문이다. 신학을 공부하는 것은 하나님과 인간의 모든 관계를 실제적이며 역동적으로 다루는 것이다.
또 신학은 교회를 위해서 서빙하는, 신학이 교회를 봉사를 하는 학문이 되어야지, 신학이 군림하고 신학이 자의적으로 교회를 휘두른다면 또 그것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올바른 길로 하나님을 바르게 가리키고 하나님을 바르게 이끌어 줄 수 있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내용을 잘 전달해 줄 때 교회가 도움을 받는 거죠. 성경이 아닌 내용들, 잘못된 내용들을 신학이 가리킨다면 교회에 도움을 주지 못하고 교회는 무너지게 됩니다. 자, 신학의 본질과 목적을 이제 또 살펴보겠습니다.